붉은색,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저 신호등이. <laughs> 방송 키기 전에 아 뭘로 킬까 하다가 갑자기 1분 전에 오늘 선거날? 붉은색, 푸른색, 노란색? 하고 바로 이제 생각나서 방송 시작송으로 이제 채택했. 아 이제 머리색이랑 상관없어요. 아 이거 어떻게 머리 반 빨간색으로 칠해야 되나? 뭐 이미 머리색부터 다 알아야. 아니에요. 진짜 아니라고요. 저번에 야구장에 사진 올린 거예요? 뭐가? 야구장 사진 뭐요? 왜요? 뭐지? 뭐가 있지? 3월 22일 거? 너무 옛날 건데? 잠깐만. 아! <laughs> 아 맞다. 아, 이거 수정해서 바꿔놓는다는 게 아니 딱 보인 게 아니라 찍을 때 사진을 손으로 가리고 있어가지고 안 보였어요. 아니에요. 아 이거 진짜 안 보였어 진짜. 아니야 이거 실수야. 아 이거 실수예요. 아 이거 머리색부터가 아니고요. 그런 게 아니라요. 아 이거 참 이상해지네. 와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런 억까가 또 이런 억까가 없어. 아이 모든 게 블루가 아니라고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. 모함입니다 이거. 아니라고요. 그래서 오늘 무슨 게임을 가져왔냐면 빨간 혹은 파랑이라는 선택하는 게임을 진짜 <laughs> 가져왔어요. 자, 오늘 할 게임 빨강 또는 파랑. 리안님 우측에 치우쳐져 계시네요. 저는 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거참. 됐죠? 자, 공평하다, 공평해! <laughs> 자, 공평하다, 공평해. 뭘 누를까? <laughs> 공평하다, 공평해.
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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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
마 유튜브 구독하라!